3대3.
예, 3대3.
모래 3입니다.
예. 저건 이제 시멘트 넣어야지.
모래부터 먼저 좀 갖고 오죠.
시멘트는
아니, 시멘트까지 같이 섞어버려.
네.
한 번 더.
같이 섞어주면 더 골고루 또.
저쪽에 그 기초 이걸로 다 돌릴 거죠. 예, 그러면은 양이 좀 많아.
여기 만들고 있는 거는 1차 미장재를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1차 미장재는 벽체, 그러니까 집 건물이 벽체에 또는 뭐 흙부대 벽체에 그 밖에 다양한 벽체에 1차적인 바탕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접착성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1차 미장재는 접착성이 높아야 돼요.
채를 쳐서 고운 흙을 만들고 있습니다. 흙부대 벽체를 쌓아 올리고 벽체의 마감 미장에 적당한 특성을 가진 흙을 만드는 작업 중입니다. 같은 흙을 소재로 집을 짓는 공정에 있어서도 그 용도에 따라 흙은 각기 다른 형태로 쓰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태건축이라는 관점에서 흙은 나무와 함께 생태건축을 대표하는 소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흙을 소재로 한 주거 형태에서 삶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렇게 흙을 이용한 건축은 이미 1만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어느 곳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었던 흙은 현지의 기후와 환경에 알맞게 건축의 소재로 이용이 되었고, 그들의 건축 양식에 따라 축조 방식을 달리하며 발전해왔습니다. 그렇게 발전하여 온 흙건축들은 나름의 기준으로 정리가 되어지면서 벽체의 축조 방식에 따라 일체식이나 조적식, 그리고 기존의 골조의 흙을 채우거나 바르는 비내력식으로 나뉘면서 진화를 거듭해왔습니다. 이것은 다시 흙의 성분비와 축조 방식에 따라 흙벽돌 조적 방식이라던가 우리의 전통 방식에도 살아있는 알매공법이라던가 흙을 형틀에 채워넣고 다져서 벽체를 만드는 흙 다짐 공법이라던가 자연 상태의 흙을 물과 반죽만으로 벽체를 만드는 보주 방식 등으로 우리가 잘 아는 흙 벽체 공법 외에도 십수가지 정도의 방법으로 발전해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 실습을 할 거는 흙물성 실험인데요. 지금 이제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는 흙물성 실험이라고 해서 이제 흙의 기초적인 성질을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를 4조로 나눴잖아요.
하나 필요하고
이제 흙이라는 거는 이제 각 집안의 흙은 이제 clay, silt, 모래, 자갈이라는 이제 성분으로 이루어진 크기에 따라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아니, 직접 없습니다. 이게 그냥 액상하고 수분만 좀 안쪽에.
이제 흙이라는 게 매 지역마다 어느 지역이나 가도 이제 흙 이제 입자가 서로 다를 겁니다. 가지고 있는 흙 특성이 각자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1조 분들은 이제 silt하고 클레이로만 되어 있는 이제 점토 성분이 많은 이제 흙을 샘플로 준비를 했고요. 2조 분들은 이제 주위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채취할 수 있는 흙 자체만 가지고 이제 실습 진행하실 거고요. 그리고 3조 분들은 이제 흙과 모래를 1대2로 정도 배합을 해서 이제 실습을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4조 분들은 이제 흙 1에 모래 2에 자갈 1을 넣어서 이제 실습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흙이라는 거는 흙 자체는 이제 물에 따라 물을 얼마만큼 첨가에 따라서 서로 어떻게 많은 성질이 바뀌게 되는데요. 흙은 다 이제 물이 첨가되는 양에 따라서 이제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만졌을 때 물기가 없는 상태를 이제 건조 상태라 그러고요. 그리고 흙을 만졌을 때, 이제 쥐었을 때 이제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정도를 이제 습윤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성 상태는 이제 찰흙 정도 질기에 보시면 이제 이 흙 상태를 소성 상태로 보시면 되고요. 액상 상태는 이제 집에서 이제 부침개나 전을 부치실 때처럼 이렇게 쫙 퍼지는, 이게 넓게 묽게 퍼지는 정도를 액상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흙을 지금 가지고 있는 이제 시료 자체에 물을 조금씩 첨가해 가면서 이렇게 샘플을 제작할 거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저 체험무라고 해서 이제 흙 자체에 이제 힘을 가하지 않고 그냥 부어 넣기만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실 거고, 그리고 이제 누르면 이제 손으로 꾹꾹 눌렀을 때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실 거고요. 그리고 다짐을 이제 저기 다짐봉을 준비했는데요. 그걸로 이제 다져가면서 했을 때 이 흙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상태를 지켜보실.
만들어낼 수 있는 상태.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저기 뭐야 찰흙 공작할 때, 예, 그렇게 무언가를 만들어서 형태를 만들었을 때 형태가 무너지지 않는 상태를 소성 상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물을 섞어야 되는데 물을 덮어 섞으면 한쪽만 몽땅 젖고 한쪽은 안 젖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물을 좀 뜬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골고루 뿌려서
보송은 어떻게 알아야?
예.
어느 정도냐면 이제 얘는 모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모양이 잘 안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무언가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물기, 그거를 소성 상태라고 그러거든요. 이 정도면 딱 좋잖아요. 이것도 약간 물이 많은 정도인데
아, 물 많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흙의
네.
골고루 조금만 묻지 않게.
공법들이 정립되기까지는 흙을 이용하여 건축을 시도했던 많은 경험자들에 의하여 흙의 일반적인 성질들이 정리되어지고 그것들을 건축 소재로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도록 발전시켜온 결과들일 것입니다.
이런 거 요리 잘하시던 분들이 많이 잘하시던데.
흙은 암석이 오랜 기간의 풍화작용을 통해 만들어진 결정체들입니다. 무수히 많은 성질을 가진 흙을 세분하여 정리하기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만, 건축에 사용되는 흙은 일반적으로 흙의 기본적인 성질인 입도, 가소성, 압축성, 점착성 등에 따라 분류하여 사용을 합니다.
이번엔 다짐입니다.
흙에선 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물의 퍼센티지 얼마나 들어갔는가와 힘의 크기, 지금 다짐하고 누름하고 채움을 해주잖아요.
거품을 다시 그대로 만드시고요.
그것에 대해서 또 흙의 비율, 모래랑 어떻게 섞는가, 뭐만 들어갔는가 순수하게 그거에 따라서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지를 알게 되면 나중에 이제 흙으로 건축을 할 때나 도움이 되잖아요.
다짐의 압력이 어느 정도 나옵니까? 손으로 누르라고 그러더라고요.
가장 정확한 비율을 찾을 수 있는 기본 실험입니다.
흙을 구성하는 요소들은 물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자갈과 모래와 실트, 그리고 화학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점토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본 실험.
암석이 물리적인 풍화작용을 통해서 자갈과 모래 등으로 만들어지고, 크기에 따라서 다시 굵은 자갈과 잔자갈, 굵은 모래와 가는 모래 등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작용으로 더 이상 작아질 수 없는 상태인 고운 분말 형태의 실트로 구성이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콘크리트에서처럼 힘을 전달하는 골재의 역할을 합니다. 실트가 화학적 풍화작용을 통해서 생긴 것이 점토입니다.
보면 수준의 채움이죠. 예.
이 점토는 화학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점토 광물이라고도 불리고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그대로 채우는 겁니다.
원래는 이제 해체했다 하시는
점토 광물들은 물과 반응을 하게 되면서 양이온을 끌어들여 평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온 교환 작용을 통해서 강한 결합력을 만들게 됩니다.
그죠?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모래가 아니니까. 됐습니다. 이제
마치 콘크리트에서 시멘트처럼 모래와 자갈 그리고 실트를 하나로 엮어 흙이라는 결합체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용은 필연적으로 부피가 늘어나게 되어 팽창을 하게 되고 건조 과정에서 다시 수축을 동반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한번
이렇듯 흙의 물성 실험을 통하여 건축 주체들에게 흙이 가지고 있는 성질들에 관한 이해를 높이고, 특히 흙의 입도와 함수율과 힘의 작용에 의한 압축률을 복합적으로 적용시키면서 선택한 공법에 적합한 흙을 고르는 데 기준이 되고, 건축 공정에 부합하는 상태의 흙을 고르거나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이번 실험의 목적인 것입니다.